종수 씨, 토요일 밤이면 우리 동네도 참 시끌벅적했지요.
시끌벅적. 그거 가지고는 부족하지. 토요일 밤이면 동네가 통째로 불났다니까.
낮에는 장날, 밤에는 청춘들 모임으로 북적였지요.
맞다. 장터 한쪽에 포장마차 줄줄이 늘어서고.
포장마차 앞에는 동네 청춘들이 빙 둘러 앉아서 말이죠.
그게 딱 토요일 밤이 풍경이었다니까.
장터 구경 삼아서 나오다가 그냥 모여서 술 한잔 얘기 한마디.
그러다 보면 저녁이 밤 되고 밤이 새벽 되고.
그땐 뭐 만나서 별 얘기 안 해도 그게 좋았지요.
어이, 근데 그때 그 장터 분위기 참 활기찼지.
맞아요. 여기저기서 웃음소리 터지고 노점에서 군밤 굽고 호떡 굽고.
응, 옆에서는 통기타 치는 청년들도 있었고.
어휴, 그런 게 요즘은 없잖아요.
그러게. 요즘은 토요일이면 집에만 있고 우리 땐 집에 있는 게 더 이상한 거였다.
그땐 토요일 밤이면 안 나가면 서운한 거였지요.
그라제. 친구들하고 장터 돌다 보면 어디선가 또 아는 얼굴 나타나고.
맞아요. 그게 또 반갑고 괜히 술 한 잔 더 시키고.
그때 그 분위기 참 좋았지.
별거 없는 동네였는데도 토요일 밤만 되면 우리 동네도 참 활기찼다니까요.
그라제. 토요일 밤이면 우리 동네도 불났다. 그때 그 장터, 그때 그 웃음 생각나제.
맞아요. 그 시절 토요일 밤 참 따뜻했지요.
당신의 황금오후가 더 행복해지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늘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